얼마 전에 쿠팡에서 개인정보 유출된 거 보셨어요? 삼천삼백칠십만 명. 야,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이 넘잖아요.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네, 저도 그 뉴스 보고 정말 심각하다 싶었죠.
근데 바로 며칠 뒤에는 또 집에 설치한 아이피 카메라, 그게 십이만 대나 해킹돼서 사생활 영상이 막 돌아다닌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맞아요.
혹시 이런 기사 보면서 아, 이제 내 집 안방도 안전하지 않구나. 내 모든 기록이 어디선가 상품처럼 거래될 수도 있겠다. 이런 서늘한 느낌 받아보지 않으셨나요?
바로 그 서늘한 느낌, 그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스마트 스피커를 새로 설치하면서 무심코 전체 동의 버튼을 눌렀거든요. 근데 그 순간 딱 어? 내가 방금 뭘 팔아넘긴 거지? 하는 생각이 스치더라고요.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이게 단순히 뭐 기술적 결함, 보안 실패 이런 걸 넘어서는 문제 같아요. 우리 삶의 아주 근본적인 걸 흔드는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요. 이 불안의 정체가 대체 뭔지, 그리고 두 명의 위대한 사상가의 지혜를 빌려서 이 문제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이 문제는요, 개인의 존엄성이라는 절대적인 가치, 그리고 또 사회가 유지되기 위한 최소 조건인 사회적 신뢰, 이 두 가지가 정면으로 부딪히고 또 동시에 위협받는 아주 복합적인 상황이거든요.
존엄성과 신뢰라.
그래서 오늘 저희가 소환할 두 인물이 바로 십팔 세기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 그리고 기원전 중국의 사상가 공자입니다.
칸트와 공자요? 아, 정말 예상치 못한 조합인데요.
아마 지금쯤 아니 씨씨티비도 없던 시대의 철학자들이 뭘 알겠어 하고 좀 의아해하실 수도 있겠네요.
솔직히 조금요.
하지만 놀랍게도 칸트는 개인의 절대적 존엄성이라는 아주 강력한 방패를, 그리고 공자는 사회적 조화와 신뢰라는 튼튼한 토대를 제시하면서요. 이 문제에 대한 서로 다르지만 또 놀랍도록 보완적인 해법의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칸트부터 시작해보죠. 사실 정말 궁금하긴 해요. 그 가발 쓰고 잉크펜으로 글을 썼을 십팔 세기 철학자가 어떻게 지금 이 이십일 세기 디지털 감시 사회의 문제를 꿰뚫어 볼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칸트 철학이 시대를 초월하는 이유입니다. 칸트는 특정 기술이 아니라 인간 그 자체의 본질을 다뤘기 때문이죠.
아, 인간 자체요?
네, 그의 철학에서 가장 유명한 원칙 중 하나가 바로 정언명령, 그중에서도 목적의 정식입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인간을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목적으로 대하라. 이거 맞죠?
정확합니다. 너 자신과 다른 모든 사람의 인격을 결코 단순한 수단으로 취급하지 말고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 대우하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저를 그냥 어떤 도구나 부품으로 보지 말고 그 자체로 존엄한 인격체로 대하라는 뜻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 원칙을 우리가 마주한 이 문제에 그대로 한번 적용해보죠.
네.
내 개인정보가 내 동의도 없이 유출돼서 기업의 이익을 위해 분석된다거나 아니면 뭐 해커에 의해서 성적인 착취의 대상으로 거래될 때 바로 그때 당신이라는 존재는 더 이상 존중받아야 할 목적이 아닌 겁니다.
끔찍하네요.
타인의 이익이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수단, 그냥 도구로 전락하게 되는 거죠.
아,
이것이 바로 칸트가 말하는 명백한 인간 존엄성의 침해입니다. 한 사람의 인격이 그냥 숫자로, 데이터로, 돈으로 바뀌는 순간이죠.
그렇게 들으니까 정말 명확하게 와닿네요. 근데요, 여기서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어떤 거죠?
솔직히 저는 오늘 아침에도 배달앱 쓰면서 약관에 동의 버튼 눌렀거든요. 근데 그 수십 페이지짜리 약관을 다 읽어볼 엄두도 못 냈고요.
그렇죠. 누가 그걸 다 읽겠어요.
그럼 제가 제 존엄성이 침해당하는 거, 그러니까 저를 수단으로 써도 좋다고 스스로 동의한 셈이 되는 걸까요? 제 존엄성을 브리토 한 개랑 맞바꾼 건가요, 제가?
아하, 그게 바로 현대사회가 우리한테 파놓은 아주 교묘한 함정입니다.
함정이요?
네. 칸트적 관점에서 진정한 동의는요, 그냥 버튼을 누르는 행위가 아니에요. 거기에는 반드시 충족되어야 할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자율성이고 둘째는 충분한 정보에 기반한 이해입니다.
자율성과 충분한 정보.
그렇죠. 근데 지금 우리가 마주하는 동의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깨알 같은 글씨로 수십 페이지에 달하는 법률 용어를 일반인이 이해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이게 바로 충분한 정보가 없는 상태고요.
맞아요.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설령 그걸 다 이해했다고 해도 동의 안 하면 서비스를 아예 쓸 수가 없잖아요. 이건 진정한 의미의 자율적 선택이 아니라 사실상 강요된 선택인 거죠.
아, 그 말씀은 동의 버튼을 누르는 그 과정 자체가 이미 자율적이지 않다는 거군요. 동의를 안 할 자유가 실질적으로 없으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오히려 약관을 일부러 읽기 어렵게 만들고 전체 동의 버튼만 눈에 잘 띄게 해놓는 것 자체가 사용자를 존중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동의를 받아내려는 수단으로 여기는 태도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정확합니다. 이건 일종의 설계된 부자유라고 할 수 있죠. 칸트의 용어로 말하자면 우리는 자율성의 상실 상태에 놓여 있는 겁니다.
자율성의 상실.
네. 그래서 칸트라면 이런 형식적인 동의 절차는 아무런 윤리적 정당성이 없다고 주장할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개인한테 모든 책임을 떠넘기는 건 부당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칸트는 사회와 국가를 향해서 개인의 자율성과 존엄성을 실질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라고 아주 강력하게 요구할 겁니다.
제도적 장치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예가 유럽의 지디피알, 일반 개인정보 보호법 같은 거죠.
아, 지디피알 들어봤어요.
그 법의 핵심은 정보의 주권을 기업이 아닌 개인에게 돌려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이체 권리를 보장해서 개인이 원하면 기업이 내 정보를 싹 지우게 요구할 수 있고요. 또 데이터 이동권으로 한 서비스에 묶이지 않고 내 정보를 다른 곳으로 쉽게 옮길 수도 있게 하죠.
오, 그건 정말 좋은데요.
물론 지디피알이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고 비판도 많습니다만 그 근본 철학, 즉 개인을 정보 생산의 수단이 아니라 정보 주권의 목적으로 대하려는 그 시도 자체가 아주 칸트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개인의 권리를 보호하는 최소한의 방어선을 법과 제도로 만들어야 한다. 칸트의 논리는 정말 개인의 존엄성을 지키는 강력한 방패가 되어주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깊이 파고들수록 한 가지 의문이 계속 들어요.
네.
만약 모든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이렇게 절대적으로 보호한다면 사회 전체의 안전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예를 들어서 흉악범 동선 파악을 위한 씨씨티비 정보나 전염병 확산을 막기 위한 확진자 위치 정보 같은 것들이요. 한 개인의 존엄성도 중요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안전이라는 공동체의 안녕과 충돌하는 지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딜레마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그 질문이야말로 우리를 자연스럽게 공자에게로 이끄는 완벽한 다리입니다.
그런가요?
정말 정확한 지적이세요. 칸트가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개인이라는 원자 같은 존재에서 철학을 시작했다면 공자는 정반대에서 출발합니다. 바로 관계 속의 인간이죠.
관계 속의 인간?
네. 공자에게 인간은 홀로 존재하는 섬이 아니라 뭐 부모와 자식, 친구, 이웃 이런 겹겹의 관계망 속에서 비로소 온전한 의미를 갖는 존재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관계를 조화롭게 유지하는 핵심 운영체제가 바로 예입니다.
예라고 하면 보통 예의 범절 같은 걸 떠올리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좀 더 넓은 개념인가 보군요.
훨씬 넓죠. 예는 단순한 에티켓이 아니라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면서 같이 살아가기 위한 일종의 사회적 약속, 윤리적 규범 전체를 아우르는 개념입니다.
사회적 약속이요.
네. 그래서 공자의 시각으로 보면요. 쿠팡의 정보 유출이나 IP카메라 해킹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권리 침해를 넘어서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를 믿지 못하게 된 상태, 즉 사회적 신뢰가 붕괴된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칸트가 개인의 권리 침해로 본다면 공자는 사회의 신뢰 붕괴로 보는 거네요. 와, 관점 자체가 다르군요. 그렇다면 공자는 개인의 프라이버시보다 사회적 조화를 더 중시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개인이 어느 정도 희생해야 한다고 보는 건가요? 모두를 위해 당신의 정보는 공유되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될 여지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희생이라는 단어는 공자의 생각을 좀 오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공자가 강조하는 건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라 상호 책임과 역지사지의 정신이거든요.
역지사지요?
그의 가장 유명한 가르침인 기소 불용 물시어인을 떠올려 보세요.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는 뜻이죠.
아, 네.
이걸 현대적으로 적용해 볼까요? 내 사적인 공간이 노출되기를 원치 않는다면 나 역시 타인의 사생활을 엿보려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정보가 소중하고 유출되길 원치 않는다면 타인의 정보도 함부로 다루지 말아야죠.
그건 개인들 사이의 관계에서는 이해가 되는데 기업이나 국가 같은 거대한 주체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오히려 공자는 힘을 가진 주체의 책임을 더 무겁게 물었을 겁니다. 기업이 고객 정보를 그냥 돈벌이 수단으로 여기고 함부로 다루는 것, 국가가 시민의 사생활을 투명한 절차 없이 무분별하게 감시하는 것.
네.
이건 기소 불용 물시어인의 원칙을 정면으로 어기는 행위죠. 그리고 이건 사회의 가장 중요한 자산인 신뢰를 파괴해서 사회 전체의 기반을 무너뜨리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아, 신뢰를 파괴하는 행위.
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쿠팡이 공자의 철학을 따르는 기업이었다면 이번 사태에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글쎄요.
아마 변호사 뒤에 숨어서 법적 책임만 따지는 대신 가장 먼저 진심으로 머리 숙여 사과하고 피해자들에게 가능한 모든 방식으로 보상을 약속하면서 어떻게 신뢰를 회복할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을 내놓았을 겁니다. 이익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공동체의 신뢰를 지키는 게 장기적으로 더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요.
공자적 기업이라니 흥미롭네요. 하지만 솔직히 너무 이상적으로 들립니다. 현실을 보면. 기업과 개인, 국가와 시민 사이의 신뢰는 이미 바닥까지 떨어진 거 아닌가요?
그렇죠.
모두가 자기 이익만 쫓는 세상에서 신뢰나 예를 이야기하는 게 좀 공허하게 들릴 때도 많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공자 철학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해야 하는 지점입니다.
어떤 점에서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공자는 예가 완벽하게 실현된 이상사회에 살았던 평화로운 학자가 아니에요. 그가 살았던 춘추시대는 군주가 신하를 죽이고 아들이 아버지를 배신하는 일이 비일비재했던 그야말로 신뢰가 땅에 떨어진 극도의 혼란기였습니다.
아, 오히려 더 혼란한 시대였군요.
네, 그의 철학은 현실이 완벽해서 나온 게 아니라 바로 그 현실이 처참하게 무너졌기 때문에 더욱 절실하게 나온 처방전이었던 겁니다. 공자는 바로 그런 시대를 향해 백성의 신뢰가 없으면 나라는 설 수 없다, 민무신 불립이라고 피토하듯 외쳤습니다. 어쩌면 신뢰 붕괴가 만연하고 각자 도생의 불안이 팽배한 지금이야말로 공자의 메시지가 이천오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시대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이 두 거인의 이야기를 한번 종합해 봐야겠습니다. 한쪽에서는 개인의 절대적 존엄성을 외치는 칸트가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관계와 신뢰를 강조하는 공자가 있습니다.
들어보면 둘 다 맞는 말인데 현실에서는 이 두 가치가 충돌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반대로 사회적 안녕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개인의 자유나 프라이버시가 억압될 수 있으니까요. 결국 우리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
그 긴장 관계야말로 현대사회가 직면한 가장 근본적인 딜레마입니다. 하지만 두 관점이 반드시 충돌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서로의 약점을 보완해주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볼 수 있습니다.
상호 보완이요?
제가 한번 비유를 들어볼게요. 칸트의 철학은 우리 각자에게 침해할 수 없는 나만의 집을 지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집의 벽은 인간 존엄성이라는 아주 단단한 재료로 만들어져서 국가든 기업이든 그 누구도 함부로 부수고 들어올 수 없는 거죠.
나만의 집. 네, 그게 개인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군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공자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공자는 그 집들이 모여 사는 마을 전체를 설계하는 건축가와 같습니다.
마을의 건축가요?
네, 집집마다 튼튼한 벽이 있는 건 좋지만 집안에만 고립돼서 살 수는 없잖아요. 공자는 집과 집을 연결하는 안전한 길을 만들고 아이들이 함께 뛰어놀 수 있는 광장을 설계하고 이웃끼리 서로 인사하고 도울 수 있는 규칙, 즉 예를 만드는 겁니다.
아,
즉, 공자의 철학은 개인의 권리는 고립된 게 아니라 사회적 신뢰와 조화라는 마을 안에서만 온전히 실현될 수 있다는 중요한 사회적 맥락을 일깨워주는 거죠.
와, 그 비유 정말 명쾌하네요. 칸트가 개인의 권리를 지키는 집의 벽을 세워준다면 공자는 그 집들이 모여 함께 잘 살아가는 마을의 길을 내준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결국 어느 하나만 있어서는 안 되는 거네요. 벽만 높고 길이 없는 마을은 감옥이 될 것이고 길만 있고 벽이 없는 마을은 사생활이 없는 감시 공간이 될 테니까요.
정확합니다. 결국 두 사상 모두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사회라는 같은 목표를 향해서 서로 다른 차원에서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 셈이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코로나 확진자 동선 공개 문제가 바로 이 두 철학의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가 되겠네요.
아주 좋은 예시죠. 칸트의 관점에서는 개인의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해 정보를 최소한으로 그리고 익명으로 공개해야 합니다. 반면 공자의 관점에서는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 필요한 정보를 공유해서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고 보겠죠.
그럼 최선의 해결책은 뭘까요?
바로 칸트가 세운 개인정보 보호라는 단단한 벽 안에서 공자가 제시하는 사회적 신뢰의 원칙에 따라 투명하고 공정하게 꼭 필요한 정보만을 공유하는 길을 찾는 겁니다. 어렵지만 그 길을 찾는 노력을 멈춰서는 안 되겠죠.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이렇네요. 우리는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이라는 구체적인 사건이 주는 불안감에서 대화를 시작했지만 이 문제가 단순히 기술이나 보안 사고가 아니라 우리의 인간 존엄성과 사회적 신뢰라는 두 기둥이 동시에 흔들리는 중대한 위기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철학이 당장 해킹을 막아주거나 유출된 정보를 되돌려주지는 못하겠죠. 하지만 왜 이것이 중요한가? 우리가 지켜야 할 최소한의 선은 무엇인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함으로써 기술의 폭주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우리 손에 단단한 나침반을 쥐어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철학은 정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더 나은 질문을 하도록 만드는 힘을 주죠. 오늘 우리가 나눈 대화는 하나의 시작일 뿐입니다. 기술은 계속 발전할 것이고 이 존엄과 신뢰의 줄다리기는 앞으로 더 복잡한 형태로 우리 앞에 놓일 겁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칸트의 집과 공자의 마을을 생각해 보시면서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에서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이 둘의 균형을 잡기 위해 가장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처럼 하나의 주제를 깊이 파고들면서 생각의 지평을 넓히는 과정이 즐거우셨다면 저희의 다음 여정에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